제가 오늘은 좀 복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이야기하려고 해서 다 줄였어요. 여기 많이 써갖고 왔어요. 앞부분에 강해이기 때문에. 노트는 그대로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이제 보시고, 오늘은 3절에 나오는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를 찬송할지어다. 그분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처소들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. 오늘은 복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사도 바울이 편지 앞부분을 이제 기록을 하고, 그러고는 그냥 곧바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이제 생각을 하면서 너희가 누릴 복이 있다. 이걸 내가 너에게 먼저 좀 알려주고 싶다 해서 그냥 편지를 시작하자마자 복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. 이 복의 이름이 있습니다. 이름. 그 이름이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처소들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이에요. 그러니까 신약교회 모든 성도들이 누려야 될 복의 이름이 뭐냐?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처소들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이다. 하늘의 처소들이라고 한 이런 표현이 에베소서에 총 4번 나옵니다. 1장 3절, 20절, 2장 6절, 3장 10절 이런데 하늘의 처소들, 하늘의 처소가 있다는 거예요. 거처할 데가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게 왜 이런 말이 나오냐? 2장 6절 가서 보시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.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이렇게 일으키셔갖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늘의 처소들에 우리를 함께 앉히셨다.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. 하늘의 처소들에 우리를 함께 앉히셨다는 게 이게 무슨 얘기냐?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으면 이게 몸이 살아있으니까 저와 여러분 지금 이 땅에 있어요. 근데 이미 위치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왕좌 오른쪽에 예수님이 거기 앉아 계시는데 거기가 하늘의 처소인데 우리가 이미 그 하늘의 처소들에 앉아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. 영원한 구원이 이미 우리를 위해서 예비가 돼 있다. 하늘의 그런 처소들, 여러분 거기 올라가면 모든 복이 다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러한 복을 하나님이 주시려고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통해서 구원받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. 이걸 기억을 저희가 해야 됩니다. 제가 지난 한 60년 동안 믿음 생활을 했어요. 정말 여러 종류의 교회를 많이 다녔습니다. 1970년대 이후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 이제 들어서면서 좀 우리가 잘 살아봐야 되겠다 이래갖고 새마을 운동 한 거 아시죠? 이렇게 되면서 어떻게 하든지 빈곤 가난 벗어나 봐야 되겠다고 그냥 이렇게 발버둥을 치면서 이 전 사회가 움직이던 그런 때가 있었어요. 이럴 때 조용기 목사님 등이 이런 번영신학을 갖고 와서 그래서 예수 믿으면 잘 산다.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이게 너무나 코드가 딱 맞았던 거예요. 그 잘 살아보세요 하던 그 시절에 이게 딱 들어와서 예수 믿으면 잘 산다 하는 이와 같은 그 번영신학이 들어와서 순복음, 그것도 아주 그냥 복음 중에 참기름처럼 아주 순 이렇게 예수님 믿으면 잘 사는 게 아주 진짜 복음이다 이렇게 해서 이분들이 이런 게 가지고 들어와서 처음에 다 이단 시비 붙어갖고 어려움 많이 겪었지만 교세가 커지면서 결국은 이단이 아니다 이제 이렇게 돼서 지금은 아주 그냥 모든 교회가 이름은 순복음이라고 걸지는 않았지만 다 순복음교회 기복신앙을 거의 모든 교회가 다 하고 있는 이런 실정이에요. 이런 가운데 또 로버트 슐러라고 한 사람이 이제 데려다가 긍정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해서 로버트 슐러 이제 데리고 오고 이렇게 이제 하면서 또 우리 조용기 목사님의 절친한 친구 여기 베니힌 뭐라고 써요? 책 제목이 부자가 되는 건 하나님의 뜻입니다. 여러분, 이거 한국 기독교에서 나온 책이에요. 기독교 출판사에서. 책의 제목이 부자가 되는 건 하나님의 뜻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게요. 이거 하나님의 뜻 아닙니다. 이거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. 이거는 베니힌의 뜻이에요. 베니힌. 저 거짓말쟁이 뒤로 사람들 쓰러뜨리고 장풍으로 뒤로 사람 쓰러뜨리고 하는 하얀 양복 입고 나와서 그 하는 가짜, 이 베니힌의 뜻이지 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. 이러다가 이제 요새는 또 누구로 넘어갔냐? 이 사람 Joel Osteen으로 또 넘어가서 긍정의 힘 800만 부가 미국에서 팔렸다 그러는데 거기 부제목이 있어요. 믿는 대로 된다. 제목이에요. 예, 크게 제목은 긍정의 힘이고 긍정의 힘 바로 위에 조그만 글씨로 믿는 대로 된다는 거예요. 이게 다 오순절 순복음 뭐 번영신학 하는 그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한 겁니다. 이건 기독교가 아니에요. 믿는 대로 된다. 그 옆에는 행복의 힘이라는 또 책이 나왔는데 거기 가서 보면 목차에 최고의, 우리 인생의 최고의 날은 오늘이라는 거예요. 최고의 삶은 지금이라고 그렇게 써 있어요. 여러분, 저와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날이 오늘이고 지금이면 예수님 믿을 필요 없어요. 제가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저와 여러분이 인생에서 최고로 여겨야 될 날은 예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가서 하늘의 복을 누리는 그 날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날인 거예요. 그때가 우리 인생의 제일 좋은 그런 삶이 열리는 때지, 지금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인생의 최고의 날이라고 가르친 저런 가짜들, 이걸 또 기독교 출판사라고 하는 데서 출간해서 이렇게 지금 내놓고 있는 이런 시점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어요.
복 받고 잘 산다는데 누가 마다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? 이 교회들이 잘 된다고 하니까 뭐 장로교, 감리교 할 거 없이 간판은 장로교, 감리교를 달았는데 하고 있는 일은 다 뭐예요? 믿으면 잘 산다. 대표적인 게 뭐 명성교회니 뭐 이거 하는데 가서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다 뭐 십일조 하고 뭐 록펠러 나오고 콜게이트 나오고 맨날 돌아가는 레퍼토리가 그거잖아요. 그거 하면은 잘 살게 된다. 이와 같은 그 레퍼토리로 계속 울고서 지금 이 교회를 지금 부흥을 시켜놓고 하는 그런 일이 이제 지금 생겼습니다. 자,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번영복음, 기복신앙의 그 핵심은 뭐냐? 예수님 믿으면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. 이거 틀린 얘기 아닙니다. 자, 근데 무슨 복을 받느냐가 문제가 잘 되는 거예요. 무슨 복을 받느냐. 여기 있는 것처럼 하늘의 처소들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을 받는 걸 가르치면 괜찮은데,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은 다른 복을 가르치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. 지금이 제일 좋은 때라 그러고, 지금 잘 살아야 된다 그러고, 이걸 위해 기도해야 된다 그러고, 자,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복은 다 물질적인 복, 이 땅에 속한 복, 땅에서 잘 되는 거, 사업이 잘 되는 거, 차가 고장나지 않는 거, 자녀들이 잘 되는 거, 학교 좋은 데 가는 거, 공부 잘하는 거, 대학이 좋은 거 가는 거, 이런 거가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런 복이라고 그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어요. 금요일 저녁에 예배가 끝난 다음에 한 분이 본인이 이제 그 옛날에 교회를 다녔는데 그 교회 가서 복 받는 얘기 들은 걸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 하나님은 많은 복을 담고 있는 저수지라는 거예요. 저수지에서 이제 파이프가 이게 나한테로 이렇게 다 연결, 예수님 믿으면 이렇게 파이프가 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그 파이프가 앞에 수도꼭지가 달려 있다는 거예요. 수도꼭지. 요 꼭지를 틀어야 이 복이 그냥 줄줄줄 해서 그냥 이 안으로 들어오는데 요 꼭지를, 그럼 교회 목사는 뭘 하는 사람이냐? 수도꼭지 트는 요 방법을 가르쳐 주는 사람이다. 요 수도꼭지를. 그러면 어떻게 수도꼭지를 틀어야 되냐? 대개 교회에 충성해야 된다, 목사 말에 순종해야 된다 해서 이제 나오는 게 새벽기도, 주일성수, 십일조, 교회에서 열리는 모든 모임은 다 참석해야 되고, 이러다 보니까 일주일에 거의 정말 하루 이틀 빼고는 거의 매일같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교회 가서 살아야 되는 이런 일. 한 분이 저한테 이야기하더라고요. 우리 교회 와서 너무 평안해졌습니다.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전에 교회 다닐 때 아침에 찬양대부터 하려면 아침 4시부터 일어나갖고 뛰어야 된다는 거예요. 4시부터. 얼마나 피곤한지 알 수가 없다. 또 장로가 되려면 주차장 봉사해야 하잖아요. 그렇잖아요. 또 뭐 성가대 봉사해야 되고 뭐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피곤하고 어려운 그런 삶을 이렇게 이제 사는 것 같아요.
제가 여러분에게 요점을 말씀드리면 이런 일이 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전혀 아닙니다. 다만 저 저수지에서 <laughs> 나한테 이거 와 있는 이 파이프 수도꼭지를 틀기 위해서 그래서 이 일을 하는 게 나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. 목표가 잘못되어 있는 거잖아요. 목표 설정이 잘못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이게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지금도 교회 갑시다. 그럼 왜 그래요? 복 받으러 해야 된다. 교회 가려면. 자, 그래서 교회 다니면 물질의 복, 세상의 복을 받는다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어요. 왜 그러냐? 성경을 잘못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이 말의 의미는 뭐냐? 구약의 복과 신약의 복을 제대로 파악을 하지 못하고 구약의 복을 신약의 복으로 착각하고 남에게 주어진 걸 내 거로 착각하고 그러고 가서 열심히 그걸 수도꼭지를 틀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.